안녕하세요. 식어서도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심재을입니다. 우리는 흔히 고기를 먹을 때 검게 탄 부분을 잘라냅니다. 피자를 배달 받았는데 아래 밀가루 부분이 탔습니다. 아깝다고 다 먹겠습니까? 짙은 갈색이거나 또는 검게 탄 부분을 우리는 대부분 다 잘라내죠. 탄 음식 먹으면 암에 걸린다고들 말합니다. 태운 음식이 인체에 해롭고 면역을 파괴하고 우리의 몸의 많은 부분에 문제를 일으킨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탄 것을 다 잘 가립니다. 커피는 가리지 않죠. 커피는 쓰다고 말합니다. 커피는 검다고 말합니다. 쓴맛은 탄맛, 검은색도 탄 색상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니 많은 매니아나 전문가들이 저항이 심합니다. 우리가 상식이라 이야기할 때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것들에 대한 기초를 말하는 것이죠. 뭐 대단한 어떤 지식을 말할 때 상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상식조차도 모르는 또 외면하는 전문가, 기업, 그럼 우리 소비자들조차도 이런 상식 없는 전문가와 기업들에 동조해야 하는가? 그것은 상식적인 일이 아니죠. 쓴맛은 우리 몸에 독소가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방어하려고 하는 생물학적 경고 시스템. 우리가 진화론적 관점에서 보면은 인류가 원시시대 때부터 이 맛에 관한 문제는 삶과 죽음의 문제였습니다. 맛을 통해서 채취한 음식의 해로움을 판별했습니다. 쓴맛은 독성이고, 쓴 것을 먹었더니까 설사도 하고, 또 동료가 시름시름 앓더니까 죽는 것도 보고, 원시인들의 어떤 생존 능력이라는 것은 사실 먹거리에 대한 해로움을 판별하는 능력입니다. 먼 곳을 다니면서 과일이나 또는 먹을 것을 채취하는 능력도 필요하지만 도끼를 만들어서 동물을 사냥하는 것도 능력이지, 그것보다 가장 근본적인 삶과 죽음에 관한 문제는 이 채취한 음식, 먹거리의 해로움을 판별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쓴맛은 독성과 치사 가능성에 대한 신호와 경고였고, 단맛은 에너지원을 확보하는 것뿐만 아니고 입을 즐겁게 하고 힘을 내는 단맛은 에너지 원천임을 느꼈습니다. 인류는 쓴맛을 본능적으로 거부합니다. 단맛을 좋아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런 자연스러운 단맛이 아니고 이제는 너무 인공적인 단맛, 몸에 해로운 단맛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는 다양한 병을 얻게 됩니다. 뭐 당뇨나 또는 혈압의 문제, 인슐린에 관한 문제들까지도 우리의 이런 먹거리로 말미암아서 망가지게 되죠. 자, 그러면 커피는 쓴맛이 단맛입니다. 맛의 기본 사 대 맛에서 단맛, 신맛, 짠맛, 쓴맛. 커피는 이 쓴맛을 빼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탄맛이니까. 재료에 원래 있는 맛이 아닙니다. 제가 이 커피의 쓴맛은 탄맛이고 전혀 필요 없는 맛이기 때문에 제거해야 한다고, 포함시키지 말아야 한다고 이야기하니까 많은 저항이 생깁니다. 페이스북, 뭐 블로그, 유튜브를 본 사람들이 항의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대한민국에서 쓴맛을 단맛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고까지, 세계 시장을 다녀봐도 쓴맛을 단맛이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전문가는 없답니다. 저는 단언적으로 얘기합니다. 커피의 쓴맛, 단맛입니다. 아니면은 재료가 상한 맛이죠. 실제 저질 생두들은 상한 콩들, 곰팡이 콩들도 그냥 놓고 볶잖아요. 소비자들이 단맛을 커피의 고유의 맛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들과 상인들, 뭐 기업들에게 당하는 겁니다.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우리의 몸에 독성이 들어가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얼굴 찌푸리면서 우리의 뇌에서는 거부하고 있는데, 우리의 세뇌된 생각이나 우리의 미련함이 태운 독성들을 마시는 거죠. 이 네 가지 맛 가운데 이 중요한 단맛, 단맛은 변형된 어떤 설탕 덩어리 맛, 몸의 면역을 파괴하는 아주 심각한 물질이죠. 언론과 친한 한 먹거리 전문가는 설탕을 왜 안 먹느냐고 슈거보이라는 별명까지 붙는데 이건 엉터리죠. 소비자를 해롭게 하는 먹거리 전문가는 전문가가 아니고 뿐입니다. 경계해야 할 대상이죠. 신맛. 신맛은 커피의 기둥 같은 맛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여기에 가득 차 있고, 신맛이 없으면 맛없습니다. 달기만 하면은 과일이 맛이 없습니다. 신맛이 단맛과 잘 조화되어야만 맛이 있습니다. 짠맛. 짠맛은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하지만 모든 식물의 먹거리에는 존재하죠. 소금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들에는 식물에서 짠맛을 다 공급하고 몸을 유지했습니다. 쓴맛은 고유한 쓴맛이 있는 먹거리들이 있습니다. 식물에 있어서 씀바귀 뿌리 같은 것들은 아주 좋은 쓴맛으로 얘기하죠. 또 자몽도 쓴맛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독성의 쓴맛과는 다르죠. 또 자연에서 난 본질의 쓴맛과는 다르게 커피의 쓴맛은 자연의 일차적인 문제가 아니고 이차적인 인간에 의해서 변질된 가공의 문제나 또는 로스팅 열처리에서 열손상을 입히거나 열화되거나 태운 결과의 것들이기 때문에 재료 본연의 맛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연한 녹색의 그린빈이 거의 이백 도 전후에서 볶아지면서 노랗게 되고 연한 갈색의 구수하고 상큼한 신맛의 단계에 이르다가 짙은 갈색부터는 쓴맛이 납니다. 타죠. 타면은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벤조피린, 다이아세틸, 가공 발암물질. 거기다가 커피는 기름 성분이 십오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씨는 기름이 있죠. 커피는 씨기 때문에 기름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있는데요. 쓴맛을 나는 커피는 타면서 독성화된 부분들이 이 기름까지도 영향을 미칩니다. 기름도 태우는 거죠. 기름이 타버리면 산패된 지방산은 발암물질입니다. 벤조피린과 다이아세틸 같은 가급 발암물질 뿐만 아니라 기름 산패된 지방산 또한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커피는, 쓴맛 나는 커피에는 당연히 이러한 것들이 다 녹아 있겠죠. 지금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세계 커피가 쓴맛의 커피입니다. 이러한 커피의 저항과 또 거, 거대한 물결을 헤쳐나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건 혁명적입니다. 재료 맛을 회복하는 것. 커피는 과일차입니다. 과일이 과일 맛 안 나면 엉터리죠. 위험하죠. 왜 위험한 먹거리를 하루에 한 잔씩, 두 잔씩, 세 잔씩 중독적으로. 좋은 쓴맛이랍니다. 아닙니다. 좋은 쓴맛 없어요. 커피는 나쁜 쓴맛이에요. 독성입니다. 발암물질입니다. 좋은 쓴맛이라고 주장하던 한국의 유명한 커피 전문가들, 또 대기업에 잘 나가는 사람들 화내고 분노하다가 최근에는 입 다뭅니다. 왜냐하면 너무 명료하니까. 저는 그런 기업이나 상인들 친구 아닙니다. 소비자들, 제 이 구독자들하고 친구예요. 친구가 그렇게 절망의 독성의 먹거리를 먹는 것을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꽁꽁 쓴맛의 커피에서 탈출하세요. 좋은 유기농 먹거리 먹고 또 보약 먹으면 뭐합니까? 독을 하루에 한 잔씩 마시는데 보약 드시지 말고 약값 아껴서 좋은 커피 드세요. 과일차 같은 커피는 한 모금 마시면 입안에 풍부한 향미와 혀끝이 깨끗하잖아요. 입안이 깨끗하잖아요. 이 풍부한 향미가 목, 목 넘김을 보면서 아래 장을 타고 내려와서 이 대장 전체에 얼마나 편안함을 줍니까? 간해독과 우리의 뇌에 명료하고 선명한 그런 느낌들을 갖게끔 하고 깨어있게 만듭니다. 탁하고 쓴 커피 먹으면 벌써 입안이 답답합니다. 뇌에 전달되기를 뇌에서 거부하는데 우리는 억지로 마십니다. 목으로 넘기면은 장내에 어깨 이상의 뉴런 신경세포에 벌써 감지됩니다. 왜 이 대장이 중요한지 아세요? 뇌 다음에 제이의 뇌입니다. 신경세포가 여기 가장 많이 있습니다. 좋은 균들이 탄 독성에 말미암아서 죽어요. 좋은 커피, 과일차 같은 커피를 드시면 항산화 물질들이 나쁜 균들을 죽입니다. 나쁜 미생물들을 제거합니다. 좋은 미생물들 살아나잖아요. 이거 뭐 논문에도 나오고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 엉터리 논문들이 더 많으니까. 어떤 양심적인 한 의사분이 말합니다. 좋은 논문 쓰고 싶어도 돈이 많이 들어서 못 쓴대요. 엉터리 학자들에게 후원되는 그 막대한 돈은 기업들, 또 제약산업, 의료산업, 또 식품업계. 왜 그 엉터리 논문들이 판을 칩니까? 커피 쪽은 지금 심각해요. 여러분들, 소비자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검은색, 쓴맛의 커피에서 탈출하세요. 커피는 과일차입니다. 진짜 커피를 만나세요.
몸이 달라집니다. 면역이 회복됩니다. 우리의 몸이 회복되면 우리의 일도 회복됩니다. 심재을 식어서도 맛있는 커피, 과일차에 가까운 커피 강의를 계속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공유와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